자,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자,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예, 많은 분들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리면서 제 추천주 오늘, 어, 수익 보신 인증 내역 먼저 소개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자, 요거는 이십팔 일, 그러니까 금요일에 매도한 건데 이제 올려주셨습니다. 경남제약 요거 마무리했던 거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십팔 일자예요. 써니전자, 경남제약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어, 다날 요거 이제 오늘 전략 매도했습니다. 오늘 점핑이 나와가지고 이거 물려 계셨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동안에 좀 마음고생이 심하셨을 텐데, 예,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제 아, 뭐 예수금이 좀 마련이 되셨으니까 수익을 짱짱하게 음, 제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것도 다날. 자, 그리고 나스미디어 오늘 전략 매도했습니다. 이거는 유튜브로도 제가 추천드렸었는데 어떻게 뭐 수익을 좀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오늘 나스미디어 같은 경우는 조금 밀리는 모습이 보이길래 일단 전략 매도를 때렸습니다. 추후에 다시 들어가면 돼. 다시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저는 뭐 결코 아쉬워하지 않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나스미디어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것도 나스미디어일 겁니다. 예, 수익 축하드리고요. 오성첨단 소재가 오늘 점핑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래서 전략 매도, 이분 같은 경우도 물려있던 것을 제가, 어, 매도를, 어, 또 추가적으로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오늘 전량 정리를 했고요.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춰서 탈출한 겁니다. 어, 요거는 나스미디어 수익 축하드리고, 요것도 아마 오성첨단 소재일 겁니다. 음, 엔씨엔 요거 일부만 매도했습니다. 저는 엔씨엔이라는 종목 상당히 좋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 매도했고요. 나스미디어 전략 매도, 전략 매도, 바이넥스 요거 검색식에 나온 종목입니다. 다시 한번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빨리 하고 넘어갈게요. 요것도 나스미디어입니다. 어, 나스미디어, 엔씨엔, 오성첨단 소재 해서 제 추천주들은 오늘 이렇게 수익이 나왔습니다. 음, 거의 매일 수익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는데 어, 당연히 매일 나오겠죠. 왜냐면 <laughs> 분산 투자를 했으니까. <laughs> 예. 자, 오늘 분석할 종목은요, 천보입니다. 천보. 천오백 주 십 퍼센트 수익 중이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 의견을 좀 달라고 하셔서, 예, 다시 한번 수익 중이신 거 축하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여기 천보입니다. 최고점을 찍고 올라간 종목이고요. 예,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 예, 상장돼서 지금 최고가 찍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천오백 주에 십 퍼센트 수익이라고 하니까 뭐 십, 뭐 십오만 원 어치만 잡아도 천오백 곱하기 십오만 하면은, 야, 이거 많이 들어가, 어, 되게 많이 들어가 계시는데 억 단위로 들어가 계신 거 맞나요? 제가 잘못 읽었나? 천오백 주 십 퍼센트 수익 맞는데, 예, 그러면은 만약에 십사만 원에 들어갔다고 쳐도 천오백 주니까, 야, 이거 이, 이억 원어치를 들고 계시네. 예, 이억 원어치에 십 퍼센트 수익이면 이천만 원 수익이죠. 요거는 사실 제가 딱히 말씀드릴 게 없어요. 제가 신고가 패턴은 밀리지 않으면 계속 보유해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드리는데, 밀리지 않으면 당연히 보유 아닌가요? 어, 당연한 이야기를 하세요 라고 이런 조금 배우지 못한 <laughs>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저번에 계셨거든요. 근데 밀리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자, 여기 일봉상에서는 보면 최고가기 때문에 내가 지지라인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봉상에서는 어, 보통 기울기를 보고 판단합니다. 얘가 상승을 멈출 때는 이렇게 점점점 기울기가 멈추거든요. 올라가다가 기울기가 멈춰요. 올라가다 기울기가 멈춥니다. 기울기가 가파르게 올라가던 것이 완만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완만해지는 그 타점을 일봉상에서 일단 잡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분봉상에서 어, 지지라인을 보고 밀리는지 밀리지 않는지 판단을 하라는 얘기예요. 저는 이제 오 분봉과 삼 분봉을 주로 봅니다. 근데 이제 오 분봉으로 먼저 기준을 잡고 삼 분봉으로 밀리는지 여부를, 여부를 조금 판단하는 편인데, 음, 일단 일 차적으로는 원래대로 하면 여기, 어, 십육만 원, 십육만 원을 이탈을 시키면 매도를 했을 겁니다. 근데 십육만 원을 이탈한 척 하면서 다시 살려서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오 분봉을 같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오 분, 야, 이거는 애매모호하네요. 이탈을 살짝 시켰다 다시 올라갔으니까. 예, 저라면 아마 일 차적으로는 요때, 요때 뭐 절반 정도를 매도를 하고 봤을 것 같아요. 여기 때. 왜냐면은 일단은 잠깐 순간이라서 내가 모르고 넘어갔으면은 매도 안 했겠지만 계속 보고 있었다면은, 어, 절반 정도는 매도를 하지 않았을까. 그래도 뭐 이탈을 살짝 시킨 건 시킨 거니까. 지금부터는 그래요. 눈치 게임이기 때문에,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음, 다음 지지라인은 한 십오만 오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 분봉상으로 제가 보는 거예요. 분봉상으로. 예, 그래서 분봉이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한 십오만 원 정도 생각을 할 텐데, 어, 분봉이 아니라 만약에 일봉이었으면 또 타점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십육만 원을 기점으로 십육만 원 이탈이 나오면 분할로 매도를 시작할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 계속 보유를 하는데, 음, 여기처럼 기울기가 이렇게 완만해질 때, 예, 그때 매도 자리를 한번 볼 것 같습니다. 이때 매도하고 밑에서 눌림목이라고 판단이 되는 자리에서 다시 사면 돼. 예, 다시 사면 됩니다. 예, 뭐 근데 저는 요거를, 어, 바로 들어가지는 않았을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차트상으로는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합니다. 예, 그래서 천보 같은 경우는 일단은 여기서 또 꼬리를 달아주고 지금 아직 세력이 매도를 한 흔적이 없어요. 그런 말은 더욱더 올리겠다, 더 주가를 상승시키겠다는 의미로 조금 판단이 됩니다. 자, 기업을 한번 볼게요. 한번 보고 갈게요. 디스플레이 및 관련 부품입니다. 천보. 그리고 어, 여기 지분 이상률 외 십칠 인. 야, 이거 지분율도 참 좋네요. 천보 우리 사주도 있고, 어, 점유율 일 일, 국내 점유율 일 일, 어, 식각액 첨가제인 아미노테이트라졸, 요게, 어, 상당히 괜찮은 소재 관련주네요. 소재 관련주. 그리고 의약품 중간체 및 정밀화학 사업 분야, 이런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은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공장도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 어, 이 종목은 너무 우량한데? 어, 진짜 우량하다. 디스플레이 업종이 되게 안 좋은 편인데, 어, 그래도 괜찮게 지금, 음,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차 전지도 얘네가 하고 있고, 물질, 화학물질. 그때 왜 일본이 우리한테 그 수출 제한 걸었을 때 있죠. 그때 그 재료들을 얘네가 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예, 와, 이거, 음, 천보는 기업적으로는 큰 문제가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어, 추가적으로 더 지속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이거 식각이 어디서 한번 제가 들어봤었는데, 예, 요게 굉장히, 어, 중요한 소재라고 제가 그때 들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다른 나라에서도 천보에 이 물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음, 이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와, 이거는 참, 예, 천보 같은 경우는, 예, 이건 밀리지 않으면은 계속 보유합니다. 이렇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건 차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앞, 앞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기억하세요. 일봉상의 기울기가 조금 기울어지는지, 그리고 분봉상에 밀리는 자리가 나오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천보 종목 분석을 진행했고요. 어, 내일자 추천주를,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자 추천주 같은 경우는요, 음, 케어랩스가 제가 원래 오늘 드렸던 건데 오늘 하락이 조금 나와줬네요. 하락이 조금 나와줬고, 아, 뭐 좀 드리지 않고 진행을 할까도, 어, 생각을 조금 하고는 있지만, 일단은 뭐 에이스토리 요거 종목이 지금 이제 올라가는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 우리는 칠천 원 초반대에 가지고 있거든요. 예, 평단이 조금 높으신 분도 칠천오백 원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 내일 한번 보죠. 예, 에이쓰리 요거 드라마 제작사하고 뭐 이런 제작 회사일 겁니다. 오티티 사업도 하고, 예, 미디어, 예, 관련입니다. 예, 근데 뭐 좀 언택트 관련해 가지고 제작이 조금 이루어지는데 오류가 있을 수 있으나, 예, 하지만 어찌됐든 미디어 컨텐츠의 소비는 계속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예, 요거 내일 한번 단타 자리 나오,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음, 요거는 여러분들이 접근 가능한 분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책임 못 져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리고요. 천보 요것도 우리 구독자님이 이억 원어치 가지고 계시는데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십 퍼센트. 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큰 행운이 따를 겁니다. 고맙습니다.